네, 가민 포러너 935를 제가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액정이 파손이 됐었어요. 그랬는데 액정 파손된 거를 가민 본사 AS에 맡겼는데, 저는 이 액정만 교체를 하는 줄 알았는데 이 전체를 통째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수리비가 얼마나 나왔냐면, 짜잔, 122,540원. 수리 일정은 대략 한 2주 정도는 걸렸어요. 2주 정도 걸렸는데, 정말 액정만 교체하는 게 아니고 이 본체를 전체 다 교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새거나 마찬가지예요. 리퍼 제품이 아니고 이 통째로. 그래서 기존 시리얼 번호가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되었고, 이렇게 해서 수리를 마쳤습니다. 가민 제품의 신뢰성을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, 아무튼 혹시 이제 가민을 쓰시다가 그 파손이, 액정이 이제 파손이 되면 이렇게 보내면 이 통째로 다 교체가 되는 것을 알려드렸고요. 아무튼 포러너 935 블랙 액정이 깨져 가지고 액정 교체를 맡겼는데 이 통째로 밴드 빼고 통째로 교체가 돼 가지고 왔습니다. 새거나 다름 새 겁니다. 새 거. 그래서 기분 좋게 다시 쓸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상 가민 제품 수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